주렁주렁 열려라. 글 황선미, 그림 이희은, 웅진 주니어. 엄마가 바구니를 챙겼어요. 호미, 수건, 물통, 도시락, 그리고 콩. 은송이도 바구니를 챙겼어요. 꽃삽, 토끼 인형. 오늘은 밭에 콩을 심을 거래요. 그러면 주렁주렁 열린다는 거 있죠? 콩나무 하나에 10개도 넘게. 엄마가 모자를 쓰고 자전거에 올랐어요. 은송이도 모자를 쓰고 자전거에 올랐어요.
조심하는 게 좋을걸. 모자가 날아갈지도 몰라.
은송이는 엄마 등에 붙어서 모자를 꽉 잡았어요. 꽃집에 잠깐 들렀어요.
어제 부탁한 거 주세요.
그 말만 듣고도 아줌마가 모종을 주셨어요. 방울토마토 모종 5포기, 가지 모종 5포기, 꽃집에서 채소 모종도 파는 거 있죠? 드디어 밭에 다 왔어요.
엄마, 싹이 나왔네.
그래, 옥수수 싹이 났구나.
제일 먼저 심은 감자는 벌써 잎사귀가 여러 장이나 되었어요. 은송이는 옥수수 싹을 만져보았어요. 작은 잎이 부드러워 옥수수 이파리가 꼭 웃는 것 같아요. 엄마가 방울토마토랑 가지를 심었어요. 콩도 심을 거예요. 주렁주렁 열리게. 은송이도 땅을 팠지요. 꽃삽으로 깊고 넓게. 그리고 토끼 인형을 신었답니다. 흙으로 덮은 뒤에는 토닥토닥 두드렸고요. 토끼 인형이 주렁주렁 열리면 친구들한테 하나씩 나눠줄 거예요. 집에 데려가서 두 팔로 안고 재워줄 거고요.
토끼야, 주렁주렁 열려라.
토끼 인형이 잘 자라게 옆에 있는 풀을 뽑았어요. 그런데 지렁이가 붙어 나왔지 뭐예요.
으악!
은송이는 엉덩방아를 찧고 엄마는 깔깔 웃었어요.
기다란 게 꾸물거린다.
지렁이는 일꾼이야. 지렁이 배설물은 흙을 기름지게 하거든.
안 돼!
지렁이가 흙을 파고들자 은송이는 걱정스레 속삭였어요.
내 토끼한테는 가지 마. 걔는 아직 겁쟁이야.
점심 먹을 때 개미들을 보았어요. 떨어진 밥알을 요리조리 건드리더니 끌고 가더라고요. 토끼 인형 심은 데랑 옥수수 사이로 거기에 개미집이 있었어요. 은송이는 손가락으로 개미 구멍을 막았어요.
아야!
개미가 손가락을 깨물었지 뭐예요. 은송이는 얼른 물러났어요. 그리고 조그맣게 말했어요.
내 토끼는 안 깨물 거지?
넓적한 발이 달린 벌레도 보았어요. 풀뿌리에 매달려 그네를 타고 있더라고요.
이건 뭐야? 조그마한 삽이 달렸네?
땅강아지야. 엄마도 오랜만에 보는걸?
이렇게 생긴 강아지도 있구나.
은송이는 땅강아지를 살짝 집었다가 깜짝 놀랐어요. 손가락을 물린 거예요. 하필이면 개미한테 물린 데를.
아, 나쁜 강아지야.
은송이는 울음을 터뜨리고 말았답니다. 엄마는 마지막으로 콩을 심었어요. 은송이는 엉금엉금 기어다니면서 땅을 파보았어요. 다른 벌레가 또 있나 찾아보려고요. 땅강아지가 숨은 쪽은 건드리지도 않았어요. 그런데 벌레는 안 나오고 까만 콩만 나오지 뭐예요.
아휴, 이런 기껏 심어놨더니.
엄마가 혀를 차며 콩을 다시 심었어요. 날이 어둑해지더니 갑자기 빗방울이 떨어졌어요. 엄마가 서둘러서 바구니를 정리했어요.
작은 농부님, 집에 가야지.
은송이는 토끼 인형을 심어서 봉긋해진 곳을 바라보았어요. 잘 있으라고 말할 생각이었지요. 그런데 아무 말도 안 나왔어요.
혼자 있어야 되잖아. 금방 깜깜해질 텐데. 개미랑 땅강아지가 깨물 텐데.
은송아, 그만 가야지. 곧 어두워질 거야.
엄마가 자전거를 끌고 나가면서 또 말했어요. 하지만 은송이는 꼼짝할 수가 없었어요. 토끼 인형을 심은 곳에 빗방울이 떨어졌어요.
애들은 비 맞으면 감기 든단 말이야. 어서 가자.
맞아. 비 맞으면 감기 들어. 아기들은 다 그래.
은송이는 얼른 달려가 봉긋한 흙을 파헤쳤어요. 토끼 인형은 흙투성이였어요. 숨 막혀서 혼난 것 같더라고요. 은송이는 토끼 인형을 안고 쓰다듬어 주었어요.
이제 괜찮아. 집에 가서 엄마랑 목욕하자, 아가.
집으로 가는 길에 보니 하늘이 점점 어두워지고 비도 조금씩 더 내렸어요. 밭에 있는 식물들이 세수하고 더 잘 크라고, 농부들은 집에 가서 편히 쉬라고.